안녕하세요, seoulJjin입니다. 보이시나요? <laughs> 저도 라디오마스터 새로운 메탈 짐벌이 왔습니다. 제가 구매한 것은 아니고 함께 비행장에서 비행하시는 형님이 함께 즐겁게 비행하자고 저한테 이렇게 너무너무 큰 선물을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장착은 아니고 개봉만 해보려고 합니다. 도대체 이게 얼마나 대단하길래 다들 이렇게 좋아하시는지. 자, 대략적인 스펙은 이렇습니다. 네, 스로틀 이쪽이 이제 self centering 이라고 써있네요. 네. 자, 그러면 아마 뒤에 쓰여있는 글자가 같은 걸로 봐서, 스티커만 다르게 붙어 있는 걸로 봐서 제 생각에는 아마도 서로 간에 변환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 이 자태, 영롱한 자태. 언제나 그렇듯이 이 제품을 여는 재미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씩 제가 해볼게요. 아마 제가 듣기로는 여기 있는 이게 그리스라고 하더라고요. 오, 잘 안 빠지는데요. 네, 뭐라고 써있네요. 네, 맞네요. 전용 오일이겠죠? 아마도 전용 오일일 것으로 생각됩니다. 좀 댐핑 오일? 오, 서로 용도가 다릅니다. 네, 오, 서로 용도가 다르네요. 네, 그리고 뭔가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우리는 받아도 잘 사용하지 않는 육각 렌치가 들어있고, 어차피 우리는 멀티툴이 있으니까 그걸 쓰죠. 자, 속에 뭔가 이렇게 있습니다. 조금 더 있네요. 열어볼까요?
여기에 보면 매뉴얼이 들어있고 몇 개의 나사가 있습니다. 스프링하고 나사가 있네요. 네, 이거는 위급시에 사용하는 거니까 지금은 중요하지 않고, 일단은 개봉하기 전에 포장지 보이시나요? 짐벌이 상당히 뾰족해요. 손가락에서 절대 미끄러지지 않을 것 같은. 그리고 옆에도 고무로 된 링이 두 개 있습니다. 오, 좋습니다. 원래 제 성격에는 이렇게 뜯지 않는데 오늘따라 천천히 뜯고 싶네요. 와, 오, 상당히 무겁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묵직하고요. 들리시나요? 철과 철이 닿는 이 느낌. 우와, 굉장합니다. 저한테는 약간 장력이 부담스러워서 저는 조정을 할 건데 전체가 메탈인 것 같습니다. <laughs> 무겁네요. 혹시라도 센서가 망가지면 안 되니까 자석은 대어보지 않을게요. 네, 이렇게 여기서 육각렌치를 넣으면 하나, 둘, 셋, 요거까지인가? 이렇게 몇 개의 나사를 가지고 장력을 여기서 밑에서 조절하지 않고 위에서 조종기를 분해하지 않고도 조절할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limit도 좌우간에 좌우, 상하 좌우 다 limit도 한도를 줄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건 다 좋습니다. 너무너무 좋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건, 네, 물론 여기 스로틀도 변환이 될 것 같고요. 한 가지 아쉬운 건 여기입니다. 따가워요. 제가 민감한 건가요? 따가워요. 아마 저는 스틱 핸들을 이것을 사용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 예상에는 그렇습니다. 오, 그렇습니다. 자, 잠깐 스틱 핸드 푸는 사이에 빠졌어요. 주의해서 잘 간수하셔야 됩니다. 자, 반대쪽도 보겠습니다.
예. 와, <laughs> 이거는 스로틀 쪽인데요. 와, 이 느낌을 어떻게 전달해 드리죠? 오, 절대로 그럴 일은 없는데 마치 이 상하로 움직이는 게 점도가 가득한 유체 베어링을 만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오, 이 다른 부분은 이게 스틱이 좌우나 상하 이렇게 움직였을 때 좌우나 상하 이렇게 생각보다 짐벌의 느낌이 좋구나 정도와 끝까지 갔을 때 이 철과 철이 부딪히는 이 느낌 너무 좋습니다. 근데 이 스로틀의 이 느낌, 와, 이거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제가 오, 네, 이 후타바 짐벌이나 아니면 점퍼의 알프스 짐벌, 네, 그거보다도 좋은 것 같습니다. 스로틀 느낌 너무 좋아요. 세상에나. 자, 그러면은 제 조종기 오늘은 조금 피곤한 관계로 <laughs> 개봉기만 찍고요. 조종기 분해해서 다음번에 같이 한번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형님 잘 쓰겠습니다. 고맙습니다.